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프로입니다. 자, 코인 시장 어, 반등 잡아주지 못하고 흘러내렸습니다. 아, 지금 줍줍해야 되는 건가요? 인생 역전 기회인가요? 지금 사면 되나요? 이렇게 <laughs> 물어보시는 분들 너무 많아요. 음, 아직 아니요. 자, 코인 시장과 주식시장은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예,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전반적인 주가종합 지수가 하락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하락하는 시점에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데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개념이 전반적으로 같기 때문에 어, 코인 시장의 거래 대금이 줄면서 하락 추세로 변환하면 다 같이 떨어집니다. 물론 개중에 오르는 애들도 있지만 큰 상승을 보여주지 못하죠. 그거는 올해도 봤고 작년도 봤고 재작년도 봐왔었던 경험입니다. 자, 그러면 어느 시점에 우리가 줍줍을 주워 담아야 되나요? 그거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전부터 이제 비트코인 관련으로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비트코인이라는 거는 이 전반적인 코인 시장의 투자 심리 선행 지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요 구간이 뭡니까? 자, 요 구간. 어, 자, 요 구간이 고래들이 매수를 들어왔었던 지금은 강한 저항선이 되죠. 자, 그리고 요 구간이 뭐죠? 바로 요 구간이 고래들이 또 한 번 들어왔었던 강한 지지선이었는데 이탈이 됐습니다. 자, 제가 이 단기적인 육십 분, 한 시간 기준봉이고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추세가 어, 코인이 하락 추세였었다. 그쵸? 자, 하락 추세였었고, 자, 요 하락 추세를 이어져서 내려가다가 요 시점이네요. 자, 이 시점에 하단 하락 박스권 상단부가 돌파가 되면서 자, 두 번의 지지가 있었고, 자, 이때 당시에 코인 시장의 불확실성 두 가지가 사라짐으로 인해서 자, 요 시점에 돌파 매매를 해야 된다. 뭐로? 요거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기타 뭐 엔에프티라든지 디파이라든지 뭐 디아이디라든지 분산형 클라우드 뭐 이런 애들 어, 돌파 매매를 요때 해서 수익을 많이 안겨드렸어요. 그쵸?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 고래들의 또 한 번의 강한 지지선이라고 여겨졌었던 요 구간이 지지를 받고 재차 상승을 했다면 추가적인 돌파 매매를 해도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자, 여기가 이탈이 되면서 쭉 내려왔고 하단 하방 어, 박스권 내로 다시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다시 재차 상승을 하고 여기서 저항을 받고 떨어질 것이냐, 돌파를 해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하며 여기를 추가적으로 돌파할 것이냐. 자, 첫 번째 구간과 두 번째 구간 경우의 수를 놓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자, 근데 현재 시점에서는 이게 완벽하게 지지를 잡아줬는지 지지가 잡힐 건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지금 당장 추세가 완벽하게 상승 추세로 전환된 것도 아닌데 급하게 코인들을 매수할 필요는 없다. 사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코인 하시는 분들은 현금을 갖고 있으면은 참지를 못해요. 자꾸 뭔가를 살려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매수하려고 코인을 하는 게 아니라 수익 보려고 코인 하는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첫 번째 케이스와 같은 자, 지지가 잡히는 구간이 보여졌을 때 다른 코인들을 가지고 또 한 번의 돌파 매매를 갖고 수익을 낼 걸 준비해야 되는 거고, 자, 저항을 받고 떨어졌을 때는 시간적 여유를 갖고 시장을 다시 한번 천천히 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 굉장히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정리하면 이거죠. 줍줍할 준비를 여러분들이 하고 있으셔야 되고요. 자, 어느 시점에 지지를 잡고 반등을 줄지, 그리고 이 시점이 왔을 때 어떤 코인들을 잡고 어떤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자, 실시간 타이밍 어떤 코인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 하단에 나와 있는 링크 누르시고 정보 입력 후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음, 정보 공유방 무료방 링크 발송되니까 눌러서 타고 빠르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비슷한 시간에 다시 한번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